안녕하세요, 장윤태입니다. 저는 지난 4월 말에 부산 사하구 장림동에 위치한 종합격투기 주짓수 전문체육관인 팀스톤에 방문했습니다. 이날 부산 출장 첫 일정인데 저와 같은 업계 동료분이신 김세영 아나운서님 덕분에 편하게 체육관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나중에 제 유튜브에도 출연하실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체육관이 4층이더라고요. 올라가는 것만으로도 운동이 충분히 <laughs> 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체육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미 기주짓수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상황이고요. 활발하게 운동하고 계신 관원분들의 모습이 보이네요. 여기 정대근 관장님 그리고 박준서 관장님 두 분이 공동으로 관장님이시거든요. 이렇게 <laughs> 여유있고 귀여운 앙증맞은 모습의 관장님이셨고, 주짓수 할 때 이렇게 벽을 쳐줘서 서로 얼굴이나 코 이런 쪽이 다치지 않게 해주고 타격 수업도 바로 이어졌었습니다. 이날 제가 특별히 방문한 이유는 정말 재능 있는 아마추어, 세미프로 선수들을 발굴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직접 제가 몸으로 부딪혀봐야겠죠? 아주 가벼운 매도우 스파링으로 1분 1라운드 30초 쉬고 연속으로 관원 10분과 릴레이 스파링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11번째는 마지막 보스분과 스파링입니다. 팀스톤 관원분들의 실력이 어떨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분은 실제로 학생 때 복싱으로 메달을 따셨던 분이라고 합니다. 저도 매도 스파링인데 two에 왼손 훅으로 안면 맞춰가지고 스스로 좀 자책을 했는데 너그럽게 웃어주시는 관원분. 제가 복싱 룰로 이분과 스파링하면서 느낀 건 기술적으로 더 보여주실 게 많은데 스텝이 길지 않아서 아이러니했거든요. 알고 보니까 원래 다리 쪽에 큰 부상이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당시엔 몰랐었지만 그냥 제가 느껴지는 실력에 맞춰서 스파링을 해드렸던 것 같습니다. 원래는 우직하게 인파이팅을 하시는 스타일 같았어요. 저도 복싱으로 격투기를 처음 시작했었다 보니까 매우 가볍고 재미있게 잘 스파링한 것 같습니다. 왠지 근접해서 훅을 잘 치실 것 같아가지고 붙었었는데 워낙 살살 같이 맞춰서 하다 보니까 크게 공방은 없었던 분위기였던 것 같고요. 끝까지 천천히 서로 합 맞추면서 재미있게 스파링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날 입식 말고도 MMA, 복싱 다 같이 해가지고 조금 힘들긴 했네요. 두 번째 관원분과는 입식 룰로 스파링 했고요. 관장님이 말씀하시길 태권도 3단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원래 투 주고 왼손으로 따라가면서 연타 치는 편인데 관원분이 입식도 수련하신 지 오래되셔서 스텝도 매우 가볍고 로우 킥 타이밍도 좋아서 그 타이밍을 조금 더 보고 싶었습니다. 약간 태권도 습관이 남아있긴 하셔서 이 부분만 바꿔주면 정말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저렇게 빠른 상대를 만나면 스탠스를 계속 바꿔주면서 공격 타이밍이나 시간을 조금씩 지체시키는데 그래도 로우 킥 계속 맞았습니다. <laughs> 네, 하이킥도 좋았죠? 이제 펀치 연타 들어가지만 뒤에 앞선 조금 조심하셨어야 됐을 것 같고 레어 킥 타이밍 어느 정도 익혀졌는데 또 맞았죠?
상당히 빠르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스파링 말고 시합을 나가게 되신다면은 좀 빠른 스텝 이용해서 in and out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스파링도 되게 재밌게 잘 했었습니다. 세 번째 관원분과 MMA로 스파링 했고요. 시작하자마자 태클 feinting 주고 instep 했는데 거의 안 서고 잘 방어하셨죠? 레어 킥 때려주시고 single leg. 저는 sprawl 하려 했고 매도우 스파링이라 서로 더 안 들어갔고요. 지금도 제가 two 먼저 주고 타이밍 보는데 영상 보시는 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자세라든가 하이킥도 예사롭지 않고 킥 너무 좋죠? 스텝도 좋고 펀치도 타이밍도 너무 좋고 리치도 길고 여러 가지로 수준급이신 게 제 체감상 박준서 관장님 말고 이날 체육관에선 제일 저한테 까다로운 상대였다고 느껴졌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소질이 있어 보였어요. 그래서 계속 스위치를 좀 해주면서 혼란을 주려고 했던 것 같거든요. 네, 지금 나오죠. 문득 이분하고는 타격전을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조금은 진지하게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태클 나이스 타이밍이었고요. 좀 진지하게 원투 주고 타이밍 태클 들어갔었고요. 저도 배울 게 많겠다 싶었는데 스파링이 끝이 났습니다. 네 번째 관원분과도 MMA로 스파링을 했는데요. 이분이 제일 늦게 오셨는데 매도우 스파링인지 모르시고 좀 강하게 들어오시더라고요. 시계 밑에서부터는 케이지라고 미리 말씀도 못 드려서 태클 끝까지 <laughs> 들어오시는 모습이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열정적이다 라고 느껴져서 너무 좋았습니다. 또 중간중간에 계속 죄송하다고 죄송하다고 하시는데 <laughs> 이것도 제가 좀 웃겨가지고 지금도 차놓고 괜찮냐, 그래서 한번 정신 차리시라고 진심 레그 킥이었고요. <laughs> 관원분들도 뒤에서 엄청 웃으시고 서로 웃으면서 재미있게 스파링 한 것 같습니다. 원래 매도우 스파링은 서로 타이밍이나 감각을 연습하는 거라서 선수가 아닌 일반인분들은 지금 이상의 각도로 타격하거나 때리면 안 된다는 점, 강약을 조절할 줄 알아야 진짜 실력이 있는 거거든요. 이분께서는 나중에 아마추어 시합 나오시면 근성 있고 상당히 재밌는 경기 내용 보여주실 것 같아요. 나중에 앞으로 이분의 경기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습니다. 다섯 번째 관원분과도 MMA 스파링을 했는데요. 짧은 움직임만 봐도 실력이 좋은 분 같죠? 크게 많은 공방은 없었는데 서로 수싸움이 많았습니다. 약간 저랑 비슷한 스타일 같더라고요. 킥은 견제용으로만 차고 주 공격은 거의 펀치 위주였던 것 같고요. 네, 한번 모션 주다가 크게 한번 들어오죠. 러쉬 좋았고 어차피 바로 반응하는 로우 킥 모션 좋았고, 자, 아래 주고 스트레이트, 케이지 밖이라 다시 물러나고요. 가볍게 킥 쳐내시고 하이킥 방어, 양훅 좋았죠.
저는 길어 보이라고 long guard 쓰는데 오른손 카운터. 눈이 되게 좋으신 것 같은 게 제가 인스텝에서 카운터 쳤으면은 맞았을 거라 생각하신 것 같아요. 상당히 침착한 모습이었던 것 같고요. 분위기 <laughs> 좋죠. 원투 치고 클린치하고 와사바리 느낌만 틈 보시고 태클 sprawl 안 하고 받아줬고요. 바로 라이트 훅 좋았고요. 이분한테는 훅거리를 안 주고 왼쪽으로 돌아나갈 때 킥 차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스파링 끝. 그리고 다섯 번째 관원분은 아버님 상을 치르시고 바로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저랑 다섯 번째 관원분과는 인스타 마팔인데요. 생전 타인의 존경과 가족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으신 훌륭한 분 같았습니다. 좋은 곳으로 가셨을 겁니다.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여섯 번째 관원분과도 MMA로 스파링을 했고요. 아마추어 세미프로 준비 중이라 하셔서 바로 사우스포로 바꾸고 느낌을 봤습니다. 저는 왼쪽으로 돌면서 카운터를 계속 노렸고요. 슬쩍 스위치를 했는데 더 안 들어오셨습니다. 앞발 레그 킥 살짝 차고 반응을 봤는데 사우스포가 익숙하진 않으신 것 같아요. 앞손 슬슬 주다가 뒤로 살짝 빠지고 뒷손 feinting 주니까 바로 반응을 하시죠. 2, 1 주면서 앞으로 나오시길래 잽 견제를 했는데 1, 2, 1 바디, 바디는 제가 패링했고요. 사우스포의 전형적인 스타일로 먼 거리에서 반 스텝만 빠지고 카운터 노리는 느낌을 줬는데 보니까 저분이 원래 레슬링을 더 잘하시는 것 같은데 타격만 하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언제 태클 들어오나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 생각 중에 바로 <laughs> 들어오시더라고요. Guillotine grab으로 방어는 했는데 진짜 태클이면 넘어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잽 주고 슈퍼맨 펀치 했지만 실패하고 도망가는 장윤태. 좀 관원분이 매트릭스 주인공인 줄 알았어요. 엄청 잘 피하시네요. 들어가면서 잽 푹 치고 스파링 끝. 일곱 번째 관원분은 입식으로 스파링을 했고요. 아마추어 경기를 준비하신다고 해서 최대한 어떤 스타일인지를 보면서 스파링을 진행했습니다. 킥에 카운터 방금 좋았죠? 원투 어퍼까지 좋았고요. 사이드로 계속 많이 움직여주는데 아무래도 저보다 훨씬 젊으시다 보니까 상당히 부러웠습니다. 네, 천천히 받으면서 스파링을 진행하고 있고요. 계속 움직이시다가 하이킥, 좋았죠? 레그 킥도 좋았고요. 타이밍 원투에 사이드 스텝 또 보여주면서 원투, 깔끔하고 좋았습니다. 잽 몇 번 제가 던지면서 이제 더 들어오시기를 유도했거든요. 그 분위기에 맞춰서 계속 들어오셨던 느낌이 있었습니다. 잽 몇 번 주면서 저도 약간 스타일이 파악이 돼서 조금씩 더 공격을 더 치자 했습니다. 카운터도 중간에 했고 레그 킥에 원투 더 들어가다가 빠르게 나갔죠. 중간중간에 공격을 넣으시는 것도 포인트로 볼만하더라고요. 되게 되게 눈도 좋으시고 잘하는 분 같았습니다. 여덟 번째 관원분은 입식으로 스파링 진행했고요. 오래 수련한 분은 아니시지만 그에 맞춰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했습니다. 주로 앞손 같은 거나 패딩 같은 걸로 사이드 빠져나가면서 옆으로 계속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고요.
최대한 제가 많이 움직여 드려야 저분께서도 타격점이라든가 때리는 감각을 좀 익히실 수 있을 것 같고 따라 들어오는 연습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최대한 <laughs> 부지런하게 했는데 살짝 제가 때렸어요. 죄송해요. 네, 천천히 옆으로 움직여주면서 어퍼 각도로도 스파링할 때 많이 못 받으실 거예요. 그런 다양한 각도로 펀치를 많이 뻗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워낙 키가 또 있으시고 팔도 짧지 않으시고 기르셔서, 그리고 제가 느꼈던 게 때리실 때 감각이 나름 좋으시더라고요. 초보자시지만 그래도 나중에 열심히 수련하신다면은 정말 재능이 뛰어나실 것 같은 분이었습니다. 재미있었습니다. 아홉 번째 관원분도 역시 입식으로 스파링을 진행했고요. 방금 전과 마찬가지로 최대한 이 스파링이 1분이라 하더라도 많은 걸 얻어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조금씩 조금씩 많이 움직여드렸던 스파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붙으면 가드 위를 많이 때려주시기를 원했는데 제가 스파링 하면서도 말씀드렸었거든요. 근데 아직은 스파링이 많이 익숙하진 않으신 것 같아서 조금은 아쉬웠던 스파링이긴 합니다. 최대한 최대한 많이 움직이려고 했고요. 저 같은 스타일 말고도 다른 사람들도 다양한 스타일들이 있겠지만은 나중에 또 스파링 되실 때 제가 이렇게 잠깐 잠깐 움직였던 모습이라든가 잠깐 잠깐 부딪혔던 모습들, 느낌들이 조금 나중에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이드 스텝 많이 밟아드리면서 더 적극적으로 들어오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부러 계속 사이드 스텝 밟아주고 빠지고 사이드 스텝 밟아주고 빠지고 열심히 했었는데요. 마지막에 훅 연타 좀 더 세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살짝 아쉬웠지만은 실력 많이 많이 나중에 늘으셔서 나중에 또 스파링 했으면 좋겠습니다. 10번째 관원분도 역시 입식 스파링이었는데요. 도복 주짓수는 수련기간에 비해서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았는데 타격은 아직 조금 어색하신 것 같더라고요. 일단 상대를 때리는 것 자체를 되게 어색해 하시는 것 같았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열심히 하시려는 모습이 보기 좋았습니다. 저도 최대한 맞고 또 가드하고 이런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고요. 이렇게 생활체육인 분들도 가볍게라도 스파링을 하셔야 나중에 이렇게 운동할 때 재미도 있고, 하지만 이렇게 운동한다고 다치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스파링을 해봄으로써 나중에 본인이 펀치나 주먹 이런 감각도 익히면은 맨날 샌드백이나 미트 치는 것보다 스파링하는 게 오히려 격투기 실력은 훨씬 늘기 때문에 여성분들 또한 남성분들 못지않게 저렇게 아직은 미숙하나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시면 실력이 금방 늘 겁니다. 이렇게 잽잽 주면서 저를 압도하고 계시죠. 상당히 포악하고 광폭한 <laughs> 펀치 연타 퍼붓고 있습니다. 킥까지 제 배를 강타하고 있죠. 너무 아파요. <laughs> 재밌었습니다. 드디어 오늘의 메인 이벤트죠. 팀스톤의 박준서 관장님과 3분 MMA 스파링입니다. 이 스파링은 제가 리뷰하지 않고 중간중간 코멘트만 넣을 테니 이 긴장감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레코로 시도하는 박준서 관장님. 발목 한번 쳤지만은 전혀 소용없고 그레코로 싸움하고 있는데 서로 떨어지면서 훅 교환했고요.
이제 태클 들어갔는데 제가 한 50% 힘으로 했는데 당연히 막히죠. Pounding 맞고 있고 목 잡아주면서 일어나 줬습니다. 매도우라서 더 이상 안 하죠. 서로 가볍게 펀치 친 척하다가 이때 크로스 서로 쳤으면 맞았겠죠? 가볍게 leg kick front 치지만 빠져나왔고, 오, spinning back fist two hook에서 앞발 스트레이트 깔끔합니다. 제가 타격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이제 클린치를 붙었고요. 한 번 더 발목 받치기 시도 살짝 했었고 유도식 넘기려고 했지만 바로 백 주죠. MMA에서는 유도식 takedown 엄청 위험합니다. 이렇게 바로 그라운드로 끌려가게 되는 거고요. Pounding 맞으면서 싱글 leg 잡은 상태인데 여기서 제가 절대 하면 안 되는 주짓수적인 움직임을 했는데 MMA에서 이거 하면 뒤지게 맞습니다. 자, 여기서 close guard 하기 직전에서 박준서 관장님이 아래에서 방어하고 있다가 armbar grip 친척하면서 일어나주기. 이 움직임도 좋았죠? 바로 클린치 시도하는데 백 바로 또 주면서 슬램 당했고 pounding 계속 신나게 맞고 있는 장윤태. 박준서 관장님 움직임 좋고요. 아무리 이게 약식 매도우 스파링 하더라도 태클은 열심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발목 태클 잡았다가 끝까지 다시 한 번 더 single leg 끝까지 잡고 있는 장윤태. 여기가 아니면은 뒤지게 맞아요. 여기선 그나마 덜 맞아요. 다시 한번 하프 가드 가기 직전으로 사이드에서 갔다가 라운드 종료. 개인적으로 되게 많이 배웠던 스파링이었고요. 마지막 박준서 관장님의 코멘트 들으시면서 오늘 영상 컨텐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 말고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1분씩 짜게도 복싱, 입식, 종합을 중간중간에 30초 쉬고 1분 하고 10라운드 이상 뛰세요. 선수도 힘들어요. 선수도 힘든 일입니다. 근데 이렇게 계속 하셨잖아요. 저 지금 2분 해도 있는데 2분 해도 있는데 계속 지금 한 20분을 계속 했습니다. 자, 박수 갑니다.
아, 진짜 전날 죽는 줄 알았습니다. 너무 힘들었습니다. 팀스톤에 강한 선수 많습니다. 앞으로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